그리고 부담이 되는 표현 있잖아요. 이거 알려줄 수 있어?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이거 조금 알려줄 수 있어?
아,
대신 내가 이걸 해줄게. 이렇게 함으로써 이익이 되는 표현을 최대한 하는 거니까, 말하는 사람 자체가 부담을 지고 있는 거고, 상대한테 부담을 최소화하고 있는 거예요.
아, 네. 그러면 선생님 여기서 상대라 함은 청자를 말하는 거예요?
네.
듣는 사람?
청자요.
어,
그리고 이 자신은 화자예요.
아,
관용의 경로는 자신한테 이익이 되는 건 최소화하고 부담이 되는 표현은 최대화하는 거예요.
음, 거꾸로네요?
그러니까 네, 맞아요.
아까 그거랑? 오,
그러니까 내가 부담이 되는 표현이니까 그래, 내가 강장 청소 내가 다 할게.
네.
그게 부담이 엄청 느끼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익이 되는 표현을 최소화하는 거니까 뭐 상대방이 뭘 사준다 했잖아요.
아, 네.
아니, 그거는 나도 돈 합쳐서 가지고 살게. 그리고 나는 내가 강장 청소 내가 할게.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이익이 되는 표현은 최소화하고 부담이 되는 표현은 최대화하는 거예요.
아, 네. 음.